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지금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여기는 전북 군산입니다. 뭇국 하나로 전국을 제패한 한일옥이라는 가게 앞에 나와 있는데요. 뭇국은 참 간단한 음식이죠. 소고기에 무 넣고 물 붓고 끓이면 되는 음식인데 뭇국이 얼마나 맛있길래 전국적으로 유명한 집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군산 올 때마다 느끼지만 참 한적하고 좋아요. 나지막한 건물들도 좋고. 자, 한일옥입니다. 사진에서만 많이 봤는데요. 아이고, 벌써 차들이 많아요. 태극기 딱 걸려있네. 손님분들의 많은 요청으로 택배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택배로까지 판매하시는구나. 어이구, 유명인들 사인도 많고. 생활의 달인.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일곱 시인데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금방 나왔습니다. 카메라 설치하는 중간에 바로 나왔고요. 한우 뭇국 만 원짜리 시켰습니다. 아침에는 뭐 김치찌개, 닭국, 콩나물국, 국 종류는 아침에 되고요. 그리고 육회 비빔밥이 유명한데 육회 비빔밥은 점심때부터 된다고 합니다. 반찬, 깎두기, 멸치, 김치, 콩나물, 고추, 요렇게 요거 요거 궁금하다. 대한민국 제일의 뭇국이라고 하는 한일옥 뭇국이에요. 무는 큼직큼직 썰었습니다. 그리고 고기 부위 좀 보자. 제가 뭐 고기 전문가는 아니지만 요거 힘줄 붙어 있고 기름 있고 작게 작게 잘린 거 보니까 짐작컨대 고기 정육하고 남는 부위들 있잖아요. 뭐 자투리 부위를 좀 썰어 가지고 넣으신 것 같아요. 뭐 양지다 사태다 할 수 없이 기름 부위 그리고 갈비 정육하고 난 부위, 요런 부위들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뭐 왜 주셨지? 앞접시 왜 주셨지? 여기 뭐 들었나 보자. 아, 김, 김. 김은 음, 생김은 아니고 살짝 구운 김인데요. 참기름 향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기름 살짝 발라서 구운 김. 우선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저도 뭇국을 참 좋아하고 뭇국을 즐겨 끓이는데요. 뭇국 끓이기 뭐 어렵진 않습니다. 좋은 고기와 무 넣고 그냥 끓이면 되거든요. 그런데 뭐 참기름을 넣거나 마늘 많이 넣거나 그러면 고기의 고소한 향이 사라질 수 있어서 저는 좋은 고기는 마늘 참기름 없이 그냥 끓이거든요. 그러면 고기에서 구수한 향, 그리고 기름에서 또 고소한 향 나서 맛있는데요.
이 뭇국도 그래요. 음, 고소하고 구수하고 무의 달큰함도 들어가 있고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뭇국 끓일 때 소금만 넣으면 맛이 없어요. 조미료 좀 약간 넣으셔야 되거든요. 조미료는 뭐 다시다보다는 그냥 미원 넣는 게 훨씬 깔끔한데요. 제가 뭐 조미료 많이 넣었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음, 뒷맛에 감칠맛도 상당한 거 보니까 제가 평소 뭇국 끓일 때 넣는 조미료보다는 더 넣으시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계속 또 먹게 되네. 아, 고기, 음, 쫄깃쫄깃 힘줄 부위. 맨 밑에 결이 좀 있는 건 양지 쪽인가? 그리고 기름 힘줄 붙어 있고요. 예, 짜투리 고기들, 이런 고기가 맛있죠. 음. 음. 아우, 공깃밥 양이 많네요. 요즘 이렇게 묵직한 공깃밥 찾기 힘든데. 음. 밥은 아주 고슬고슬하고 잘 지었다고는 할 수 없고요. 쌀은 좋은데 밥은 좀 질게 지어진, 집에서 밥솥에서 퍼서 불러 담아준 그런 밥 같아요. 조금 질어서 아쉽긴 하지만 말아서 먹으면 또 맛있겠죠. 깎두기 맛있다. 깎두기 색상이 안 익어 보이는데요. 잘 익었어요. 푹 익어서 어, 군내가 나거나 뭐 묵은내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새콤하게 잘 익었습니다. 음, 양파 넣으셨구나. 그래서 달큰한 맛도 나고 새콤한 맛도 빨리 나고. 겉절이도 맛있다. 겉절이는 간이 좀 죽어서 김치 같은 겉절이, 맵고 짜지 않고요. 단맛도 좋고 국에 같이 먹기 딱 좋고, 아, 맛이 대전의 실비김치 안 매운 버전 비슷합니다. 전라도 지역 오면 국밥 먹을 때 김을 주시더라고요. 특히 콩나물국밥에 김을 주시는데 여기도 콩나물국밥 메뉴가 있어서 김이 난 것 같고요. 김에다 밥 먹고 국에다 밥 먹으니까 한 그릇으로는 모자랍니다. 예, 밥도둑입니다. 음. 아, 국물은 리필이 될까 궁금하네. 저 여기요, 국물 리필 되나요? 건더기도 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국물 리필 된답니다. 건더기까지 된다는데 고기도 딸려올지 모르겠다. 야, 아, 고, 아, 더, 더 주세요?
모자라시면 또 말씀하세요.
두 번 리필, 세 번 리필도 돼요?
네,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한일옥 처음 왔지만 옛날 제가 기억나는 게 칠천 원, 팔천 원 때부터 이 집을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만 원이 됐어요. 만 원이라는 금액이 좀 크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이렇게 리필을 해주시니까 어, 더 좋네요. 이거 이제 말아보겠습니다. 양이 많아요. 오, 저는 식당에서 주는 거는 다 넣어서 먹자 주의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내가 뭘 찍은 거지? 안 찍었네? 녹화를 눌렀는 줄 알았는데 안 누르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뭇국에 거친 고춧가루를 뿌리니까 매운 뭇국, 뭇국 끓일 때 고춧가루 넣어서 끓이는 뭇국, 그리고 약하게 끓인 육개장 맛이 나요. 김을 너무 많이 꺼냈다. 다 먹어야지. 아유, 금세 밥을 다 먹었네. 원래 밥을 국물에 말면 쑥쑥 들어가죠. 훌훌 들어가요. 김치 올려서 먹으면 금방. 그래서 뭇국에 밥 말아 먹으면 보통 때보다 밥을 두 배는 먹는 것 같아요. 반찬을 더 달라고 그랬는데 이거 반찬이 많이 남았네. 이거 어떡하지? 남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한 그릇 더 시키면 또 돼지라고 할 텐데. 저 여기요. 공깃밥 하나 더 주시게요. 국물 조금만 리필해 주세요. 네. 오, 다시 한 그릇이 됐습니다. 오, 이 밥은 금방 지으신 것 같아. 처음에 나왔던 공깃밥은 새벽에 지어놨던 거, 이건 금방 지은 거. 밥이 더 윤기 있고 맛있습니다. 음. 또 크죠? 거의 주사위보다 더 크게 잘랐는데요. 무를 너무 얇게 자르면 좀 오래 끓이면 다 부서지잖아요. 국물에 탁해지고, 또 너무 크면 잘 익지 않고, 그래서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이게 익을 정도만 끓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고기도 충분히 우러나고 무는 잘 익었는데 부서지지 않고 딱 이 정도. 음. 제가 너무 나와 보이지 않으나 모르겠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있다는 소고기 뭇국에 공깃밥을 세 공기나 먹었는데요. 참 배부르지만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먹었던 뭇국 중에서 가장 맛있었냐 물어보신다면 음, 엄마가 끓여주는 뭇국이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뭇국이라는 음식이 원래 그렇습니다. 좋은 소고기에 물을 넣어서 끓이면 기본 이상의 맛은 다 내거든요. 뭇국 물론 맛있었지만 저는 깎두기 김치, 아, 요건 흉내 못 낼 것 같아요. 맛있었고요. 김 주시는 것도 좋았고, 그리고 리필 시켰을 때 처음 나왔던 양의 반 정도 건더기와 고기까지 주시는 인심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더 기분 좋게 먹었던 것 같아요. 만 원이라는 가격 좀 비싸게 더 느껴졌지만 리필 두 번 하고 나니까 오히려 죄송스럽더라고요. 군산 오시면 한일옥 들러서 소고기 뭇국 꼭 드세요. 맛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덟 시니까 출발해서 대전으로 또 출근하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